안녕하세요. 분석왕 김프로티비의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현재 발매 중인 승무패 십오 회차 하편 해외 축구 분데스리가 및 라리가 총 다섯 경기 분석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기 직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라요 바예카노는 이번 시즌 중위권을 유지하며 강팀들을 상대로도 꾸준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경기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는 팀으로 이번 경기에서도 홈팬들의 응원을 등에 업고 적극적인 플레이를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요는 조직적인 수비와 빠른 역습을 주 무기로 삼고 있으며 상대적으로 강팀을 상대로 단단한 수비를 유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세비야는 전통적으로 라리가에서 상위권을 유지해온 강팀이지만 이번 시즌은 기복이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럽 대항전 경험이 풍부하고 빅매치 경험이 많은 팀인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노련한 운영을 바탕으로 승리를 노릴 것입니다. 공격적인 전개와 점유율 기반의 플레이가 특징이며 세트피스에서도 강점을 보이는 팀입니다. 이번 경기는 팽팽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라요 바예카노가 홈 이점을 살려 단단한 수비와 역습을 노린다면 세비야는 점유율을 높이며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어갈 것입니다. 라요가 선제골을 넣으면 경기 운영이 수월해질 가능성이 높지만 세비야가 특유의 강한 압박과 세트피스 활용으로 경기를 뒤집을 수도 있습니다. 세비야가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서 있는 만큼 세비야의 근소한 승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세비야 승을 추천드립니다. 바르셀로나는 홈에서 강한 경기력을 보이며 리그 선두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레반도프스키, 더용, 귄도안을 중심으로 공격과 중원을 조율하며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홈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고 이번 경기에서도 선제골을 통해 유리한 흐름을 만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레알 소시에다드는 현재 유럽 대회 진출권을 노리고 있지만 최근 경기력에 기복이 있습니다. 특히 주축 선수인 다카후사 쿠보와 수비수 나예프 아구에르드의 결장이 뼈아픈 상황으로 수비적인 운영을 하면서 역습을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핵심 선수의 공백이 경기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수비 조직력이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바르셀로나가 홈에서 강한 경기력을 보이며 무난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시에다드는 수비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크지만 주전 선수들의 결장으로 인해 버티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바르셀로나가 선제골을 기록한 이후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며 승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바르셀로나 승을 추천드립니다. 프랑크푸르트는 이번 시즌 유럽 대회 진출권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홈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오마르 마르무시와 후고 에키티케가 핵심 역할을 하며 중원에서는 마리오 괴체와 엘리에스 스키리가 경기를 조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경기에서 수비 불안이 노출되었으며 강한 압박을 받으면 실점 가능성이 높은 것이 약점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레버쿠젠의 강한 공격력을 어떻게 막아낼지가 승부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레버쿠젠은 현재 분데스리가 선두를 달리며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최고의 팀입니다.
사비 알론소 감독의 전술 아래 플로리안 비르츠, 그라니트 자카, 조나스 호프만 등의 선수들이 완벽한 조직력을 보이며 경기 운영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격에서는 빅터 보니페이스와 제레미 프림퐁의 빠른 스피드와 득점력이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강한 압박과 빠른 템포로 상대를 압도하는 경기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프랑크푸르트는 홈경기에서 승점을 따내기 위해 수비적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할 것으로 보이며 레버쿠젠은 강한 압박과 빠른 공격 전환으로 상대를 흔들어 놓을 가능성이 큽니다. 두 팀의 경기력 차이를 고려하면 레버쿠젠이 주도권을 쥐고 승리할 가능성이 높으며 레버쿠젠 승을 추천드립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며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확고히 다지려 하고 있습니다. 시메오네 감독의 전술 아래 조직적인 수비와 강한 압박을 기반으로 한 경기 운영이 특징입니다. 그리즈만과 모라타가 공격을 이끌고 있으며 코케와 데 폴이 중원을 조율하면서 안정적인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수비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인 점은 변수이며 특히 상대의 빠른 역습에 대비해야 합니다. 아틀레틱 빌바오는 올 시즌 강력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유럽 대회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냐키 윌리엄스와 니코 윌리엄스 형제가 측면에서 빠른 돌파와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중원에서는 우나이 로페즈와 다니 가르시아가 탄탄한 경기 운영을 펼치고 있습니다. 빌바오는 최근 경기에서 좋은 수비 조직력을 유지하며 실점을 최소화하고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수비적인 운영과 빠른 역습으로 승점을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홈경기의 이점을 살려 주도적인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높지만 빌바오 역시 탄탄한 수비와 역습으로 위협을 가할 것입니다. 경기 양상은 팽팽할 수 있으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공격력이 더 앞선 만큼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승을 추천드립니다. 레가네스는 현재 라리가 이 부 리그에 속해 있는 팀으로 코파 델 레이에서는 상위 리그 팀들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홈에서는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만 일부 리그 팀들과의 격차가 있어 어려운 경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레가네스는 수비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빠른 역습과 공세로 승리를 노릴 것입니다. 하지만 헤타페의 강한 압박을 어떻게 뚫을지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헤타페는 현재 라리가에서 중위권에 위치한 팀으로 조직적인 수비와 역습을 잘 활용하는 팀입니다. 헤타페는 최근 경기에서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점유율을 낮추고 기회를 놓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스인 마르코스 요렌테와 앙헬이 공격을 이끌며 상대의 실수를 잘 파고듭니다. 이 경기에서도 헤타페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두 팀 모두 승리를 원하지만 일부 리그 팀인 헤타페가 경험과 전력에서 우위를 점할 것입니다.
레가네스는 홈 이점을 살려 선전할 수 있겠지만 헤타페의 강한 압박과 빠른 역습에 대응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헤타페 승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승무패 십오 회차 하편 해외 축구 분데스리가 및 라리가 총 다섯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선수들의 부상 현황 및 복귀 현황은 커뮤니티와 댓글을 통해서 공지할 예정이며 보시는 분석이 여러분들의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경기 정보와 예상 라인업을 토대로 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꼭 하단의 고정 댓글을 클릭하셔서 분석자료 공유방에 오셔서 필요한 정보와 조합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의 분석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